냠냠. 자, 오늘은 가성비 좋은 노브랜드 과자 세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자, 첫 번째 과자는 치즈 웨이퍼 롤입니다. 가격은 천백팔십 원. 웨이퍼 롤은 치즈, 초코, 바닐라 총 세 가지 맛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치즈 맛이 가장 맛있다고 생각됩니다. 개봉했을 때 치즈 향이 진하게 올라와서 치즈를 좋아하는 분이라면 먹기 전부터 가슴이 두근두근 할 수 있습니다. 한 입 먹어보면 바삭한 식감과 진한 치즈 맛에 놀라서 어? 괜찮은데? 라고 말이 자동으로 나올 수 있는 그런 과자입니다. 두 번째는 고르곤졸라 치즈 소프트콘입니다. 천사백팔십 원이라는 가격이 맞나? 라고 생각이 될 정도로 크기가 정말 크고 한 입 먹어보면 짭짤함과 달콤함이 은은하게 느껴져서 중독성 있게 계속 먹게 되는 묘한 매력이 있는 과자입니다. 사또밥이랑 과자랑 비슷한 맛이지만 알맹이 사이즈가 더 커서 씹는 맛이 사또밥보다 더 좋습니다. 아무튼 고르곤졸라 치즈 소프트콘 졸라 맛있습니다. 세 번째는 초코버터 샌드입니다. 가격은 이천사백팔십 원. 깔끔하게 개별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한 봉지에 두 개씩 들어있고 크래커 사이에 초코크림이 들어가 있는 과자입니다. 과자를 딱 봤을 때 초코크림 양이 좀 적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막상 먹어보면 바삭한 크래커 사이로 초코 맛을 충분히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아무튼 결론은 너무 맛있다. 냠냠. 자, 오늘은 노브랜드에 가면 꼭 사야 되는 가성비 끝판왕 간식 삼 종을 준비했습니다. 보이면 무조건 사야 되는 간식이니까 지금부터 두 눈 크게 뜨고 시청해주세요. 자, 첫 번째는 밀크 초콜릿입니다. 가격은 구백팔십 원. 노브랜드에 가면 꼭 사야 되는 초콜릿으로 가성비 최강이라고 생각하는 간식 중에 하나입니다. 일반 편의점 초콜릿보다 크기도 살짝 더 크고 두께도 더 두꺼워서 무게감과 묵직함이 느껴지고 입에 넣으면 달콤하게 사르르 녹아버려서 갑자기 키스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 두 번째는 호박 쫀득이입니다. 가격은 구백팔십 원. 노브랜드 쫀득이는 호박맛과 옥수수맛 두 가지가 있는데 개인적으로 호박맛이 더 맛있어서 호박맛으로 준비했습니다. 총 네 개가 들어있고 사이즈가 제법 커서 어, 사, 사이, 사이즈, 어, 사이즈가 부럽네. 자, 아무튼 네 개가 들어있고 맛은 일반 쫀득이와 비슷하지만 두께가 더 두꺼운 편이어서 씹을 때 쫀득쫀득함을 좀 더 느낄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감자칩 오리지널 맛입니다. 가격은 팔백구십 원. 프링글스와 비교했을 때 퀄리티가 살짝 아쉽긴 하지만 팔백구십 원이란 가격을 생각한다면 충분히 납득이 되는 과자입니다. 오리지널답게 짭짤한 맛이어서 영화나 드라마 아니면 맥주를 마실 때 안주로 먹기에도 괜찮은 과자입니다. 아무튼 맛있으니까 추천. 냠냠. 자, 오늘은 극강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노브랜드 라면을 준비했습니다. 고물가 시대에 눈물나게 아름다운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는 라면이니까 지금부터 집중해서 봐주세요. 자, 바로 라면 한 그릇이라는 라면입니다. 다섯 봉지 한 팩에 천구백팔십 원으로 개당 삼백구십육 원이라는 놀라운 가격이고 딱 봤을 때 안성탕면을 카피했나? 라고 생각이 되는 포장 디자인입니다. 참고로 제가 식욕이 약한 편이라서 웬만하면 맛있다는 표현을 잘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냉정하게 라면 한 그릇이라는 이 노브랜드 라면을 진짜 찐으로 맛평가를 해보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제가 식욕은 약하지만 성욕은 나름 자신이 있어요. 자, 이렇게 라면을 끓였고요. 지금부터 냉정하게 맛평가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냄새는 안성탕면과 비슷합니다. 그리고 국물 맛도 역시 안성탕면과 비슷하고요. 근데 상대적으로 안성탕면에 비해서 어, 깊은 맛이 살짝 아쉽네요. 면발 식감은 일반 라면과 똑같아서 뭐 나쁘지 않은데 면치기를 할 때 따라오는 국물이 입에 착 감기지 않아서 아, 이 점이 좀 살짝 좀 아쉽네요. 자, 결론은 가성비는 합격. 그리고 라면은 역시 농심신 냠냠. 자, 오늘은 다이소 직원이 직접 추천하는 과자를 가져왔습니다. 직원분에게 잘 나가는 과자 좀 추천해달라고 물었더니 정말 많은 과자를 추천해 주더라고요. 거의 한 삼만 원어치 정도 추천해 준 것 같은데 역시 호구 보는 눈이 있는 것 같았습니다. 자, 첫 번째는 개매즈 에낙 치킨 맛입니다. 가격은 이천 원이고 가성비 좋게 총 다섯 개가 들어있습니다. 자, 바로 뜯어봤습니다. 라면처럼 꼬들꼬들한 모양이고 색깔은 연한 갈색입니다. 먹었을 때 굉장히 바삭해서 씹는 맛이 좋았고 짭짤한 치킨 맛이 은근 중독성이 있어서 계속 먹게 됐습니다. 암튼 추천합니다. 두 번째는 코노스낵 초코파티입니다. 가격은 천 원이고 보이는 것처럼 아담한 사이즈입니다. 거침없이 바로 뜯어봤고요. 위에 알록달록하게 토핑이 되어 있어서 먹기 전부터 괜히 마음이 간질간질했어요. 맛은 익숙한 밀크 초콜릿 맛이어서 초콜릿 좋아하는 분이라면 무조건 좋아할 것 같고 가방이나 주머니에 넣어뒀다가 개빡칠 때 아니면 당 딸릴 때 꺼내 먹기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코키 치즈 크래커입니다. 가격은 천 원이고 원래 치즈 크래커는 게리 치즈 크래커가 유명한데 이 코키 치즈 크래커도 만만치 않게 맛있다고 해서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자, 바로 뜯어봤고요. 총 열두 개가 들어있어서 가성비는 합격. 설탕과 치즈가 코팅되어 있고 먹었을 때 달달한 치즈 맛과 바삭한 크래커가 매력적인 과자입니다. 역시 추천합니다.